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5년 10월 30일입니다. 자, 오늘 그 법사위 국정감사, 종합국정감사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종합국정감사답게 뭐 다양한 이슈들이 지금 거론되고 있는데, 무슨 뭐 법 왜곡죄니 재판 소원제니 그다음에 자, 대법관 증언이니 뭐 이런 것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그 다양한 주제를 놓고 치열한 어떤 그 설전, 이런 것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또 눈길을 끄는 건 여기 보면 이제 법제처장이 있고 헌재 사무처장이 있고 정성호 법무부 장관, 감사원장, 그다음에 여기 오동운 공수처장이 있는데, 자, 지금 그 이 움직임들을 보면은 자, 대법원의 법원행정처의 천대엽 법원행정처 한 사람 대 나머지와의 어떤 싸움 가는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오동운이라든지 공수처, 정성호, 그다음에 헌재 사무처장, 그다음에 법제처장, 이들은 전부 민주당과 코드를 맞춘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고, 민주당이 지금 추진하려고 하는 데에서 사실상 박수치는 그런 것들이 이제 법치를 파기하고 국민들을 사실상 위태롭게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저 대법원은 그 다음에 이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도 그렇고 본연의 위치 이 부분을 좀 흔들리지 않고 해나가고 있는 것이 상당히 그나마 그래도 다행이다. 왜냐하면 대법원이 흔들리면 큰일 나죠. 법원이 흔들리면. 근데 지금 법원은 굳건하게 현재까지 이 좌파의 이런 그 각종 위협에 대해서 사실상 흔들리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그 이 손인혁 헌재 사무처장 손인혁, 자, 이 지금 사심제, 소위 말하는 건 이제 재판 소원 이 부분을 도입하겠다는 것인데, 이게 사심제다라는 비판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 헌재 사무처장이 사심제는 뭐 프레임이다, 지난번에 추미애도 그런 말을 했는데 정확한 지적이 아니다 라면서 이들의 주장을 보면 결국 사심제예요. 역시 그 공권력으로서 법원도 기본권을 침해할 수 있고, 그 경우에 헌재의 헌법적 판단을 받는 것이다. 이게 뭡니까? 기본권 침해로 해서 물고 들어가면 다 재판 소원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사실상 사심제입니다, 이게. 여기에 대해서 오늘 그 대법원이 일전에도 밝혔지만 천대 법원행정처장도 아주 날카롭게 예리하게 그런 부분이 제도를 도입하는 것이 얼마나 문제가 있는가를 잘 지적을 했다고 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재판 소원을 도입하면 소송 지옥이다. 서민 부담만 커질 것이다. 라면서 이런 그 좌파들의 주장의 허구성, 문제점, 위험성을 날카롭게 질타를 했어요. 아주 법논리적으로 탄탄하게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대법원에서 하는 얘기, 또 법원행정처장이 하는 얘기는 뭐 국회에다 대고 하는 얘기일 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이 언론을 통해서 전 국민에게 이제 이게 중계가 되다 보니까 그 내용이 굉장히 그 예리하고, 뭐 어디 그 이 다른 이 세력들, 민주당에 부역하는 이런 세력들이 그걸 어떻게 거기에 대해서 뭐 달리 어떤 이의를 제기하기 없을 정도로 완벽한 이런 그 지금 법 논리로 좌파들의 이 주장에 대해서 지금 맞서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재판소원 도입은 우선 그 헌법 개정이 필요한 사안이다. 그렇죠. 헌법 소원이 우선 필요한 사안입니다. 이게 지금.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런 거를 뭡니까? 헌재 사무처장이란 자가 헌법 소원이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로지 이런 걸 도입하면은 헌재가 대법원보다 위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뭐 인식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자신들의 그 영향력을 높이겠다. 자신들이 소속한 기관의 이해관계에서 이런 걸 막 하는 겁니다. 사심제 아니다. 뭐 재판소원 별거 아니다. 이런 무책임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자, 잘 들어라. 그런 건 헌법 개정 우선 필요해. 라면서 실질적 사심제다. 이게 맞는 얘기입니다. 우리나라는 상소율이 굉장히 높은데 재판소원을 도입하면 소송 지옥이 된다. 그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 돈 없고 힘 없는 사람이 그들만 죽어나가는 것이다 라면서 아주 예리하게 이렇게 비판했는데 이게 국민들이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지금 대법원과 또 오늘 뭐 충돌하는 그러면서 이 대법원이 법원행정처장이 이런 그 법제처장의 황당한 이런 그 내용에 대해서 역시 박살을 내는 그런 게 있었어요. 자, 국민의힘의 곽규택 의원이 이재명 재판 이거 재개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지난번에 이 법제처장이 12개 혐의가 전부 무혐의다. 이런 그 정말 법제처장이면 공정한 입장에 있어야 되는데 이런 적 어떻게 얘기를 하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자는 빨리 그 뭡니까? 그 직에서 나와야 되는데 이 지금 그냥 놔두고 있어요. 이게 참 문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법제처장으로서 정말 그 이재명이가 무죄라 그러면은 이 곽규택 의원이 날카롭게 물어봤어요. 자, 당신이 좋아하는 이재명이 무죄라 그러면 빨리 재판을 속개해서 억울한 누명을 풀어주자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법제처장 답을 해봐라. 이러니까 재판 재개는 뭐 헌법에 반한다. 이런 황당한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공소의 진행 또한 중지돼야 된다 이런 얘기죠. 기소 전에 그러니까 선거 전에 제기됐던 그런 것도 다 중지돼야 된다. 이러면서 무슨 뭐 머지않은 식의 재판이 재개될 수 있다 이런 거는 맞지 않는다라면서 역시 이번에도 자, 이재명 편에 서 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제 바로 이제 법제처장인데 여기에 대해서 법원행정처장 천대 법원행정처장이 또 날카롭게 비판했습니다. 뭐 다른 거 없습니다. 그동안 이제 법원의 입장인데 자, 지금 대법원도 나왔죠. 기본적으로 각 재판부가 결정할 재판 사항이다. 이거는 뭐 각 그 법원장들도 국정감사 때 나와서 했습니다. 이게 재판부가 결정할 재판 사항이지 무슨 헌법 84하고 관련 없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그래서 재판부가 이게 상황이 이거 해야 되겠다 싶으면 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근데 천대엽 법원행정처장도 재판기일 지정이나 변경도 재판부가 여러 고려를 해서 내리는 결정이고, 그래서 재판에 대해서 존중해달라. 이 얘기는 뭡니까? 지금 뭐 이 민주당의 주장이라든지 그다음에 이 법제처장의 이런 그 주장들, 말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어디까지 전적으로 재판부가 이 소관이고 헌법 84조는 관련 없다 이러면서 질타를 한 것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판부가 지금 이제 이번 이재명의 여러 가지 재판, 지금 12개 혐의 5개 재판이 있는데 현재 중지돼 있는데, 이거 법관 인사가 또 있죠. 조만간에. 그랬을 때, 자, 지금 2심에 걸려있는 파기환송되어 있는 그 선거법이라든지 또 각종 여러 가지 이재명의 부패 범죄, 경제 부패 범죄, 자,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 재판이 재개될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재판부가 판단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가뜩이나 지금 이재명 정권이 사법부를 갖다가 이제 지금 독립을 침해하고 법치를 파기하는 이런 짓거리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판사들이 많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대법원의 입장도 이렇게 나와 있고 하기 때문에 재판 재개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지금. 그리고 또 이제 뭐 법 왜곡죄 이런 거를 지금 이제 민주당에서 역시 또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에게 불리한 판결을 내리면은 법 왜곡죄를 걸어서 이거 뭐 귀에 걸면 귀걸이고 이렇게 되는 건데 이런 걸 해가지고 마음에 안 드는 판사를 손보겠다. 이게 도대체가 말이 안 되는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 대법원이 아주 세게 비판했습니다. 사법부 장악수단으로 악용된다. 정치적 사안에 대해서 법 왜곡죄 혐의를 씌울 위험성이 다분한 것이죠. 이게 지금. 뭐가 법 왜곡죄입니까? 이걸 판단을 판사가 하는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 문제가 있으면 2심 가고 3심 가면 되는 것이지 마음에 안 든다고 해가지고 법 왜곡죄를 또 만들어서 이렇게 되면 계속 재판이 재판이 꼬리를 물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게 지금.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민주당 세력들이 불안한 겁니다. 지금. 재판부가 자기에 대해서 불리하게 이재명에 대해서 불리한 판단할까 봐 재판 재개할까 봐 그다음에 이제 지금 항소심에 걸려있는 이재명의 선거법 그 사건 불리하게 나올 수밖에 없죠. 대법원이 유죄 취지 파기환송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만들겠다고 하는데 이런 거는 여기 대해서 일단 그 대법원이 아주 그 날카롭게 이렇게 했고 이 국민들에게 저는 상당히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그 법 논리라고 봅니다. 자, 법 왜곡죄는 연역적으로도 신권과 왕권 등을 수호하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되어 왔다 이런 거죠. 법 왜곡죄. 그래서 법 왜곡죄가 존재했던 국가들인 독일이나 러시아의 경우에 히틀러나 스탈린 독재하에서 법은 사실 무력화됐다 이런 것이죠. 이런 게 있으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그리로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민주당 세력들이 겉으로는 뭐 사법개혁 그러지만 사실은 자기들이 완전히 그 일당 독재가 돼가지고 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대법원은 특히 정치적 이슈가 되는 사안일 경우에 법관의 소실 있는 재판에 대해서 법 왜곡죄 혐의를 딱 씌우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그런 겁박을 이제 할 수가 있고 실제로 그렇게 해서 어떤 처벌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그러니까 법원들이, 법관들이 웬만한 그 강심장이 아니면은 이게 지금 제대로 판결을 내리기가 어려운 것이죠. 이렇게 되면 나라가 독재로 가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이 천대엽 법원행정처장도 이 법을 잘못, 이게 뭡니까? 민주당에서 추진하는 법 왜곡죄, 요거는 결국 심판을 다시 심판하는 것 아닙니까? 결국은. 근데 심판이 재심판, 또 재재심판, 무한 확대가 되고 끝없는 고소와 고발이 이어질 것이라면서 민주당의 행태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했어요. 하여튼 요새 지금 오늘 종합감사인데 보면 지금 법과 관련된 기구, 기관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지금 대법원이 그래도 딱 중심을 잡고 있다. 심지를 굳게 갖고 있다. 나머지는 전부 지금 그 이재명과 민주당이 눈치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유리한 그런 것들을 쪽으로 이렇게 발을 슬쩍 올려놓고 지원하면서 자기들의 이익을 챙기는 이런 식의 행태. 그 과정에서 이 법이 무너지고 힘없고 돈 없는 이런 국민들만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이런 그 것들과 마구 지금 이제 추진하는데도 괜찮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완전히 그 양심을 팔아먹는 이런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법원이 아직까지 무너지지 않고 특히 대법원이 소신에 따라서 국민들의 입장을 밝히고 있다. 그나마 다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